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온도파이낸스 영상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딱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좀 간절하신 분들은 집중하시고, 자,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온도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요? 조건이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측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 거기에 또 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타요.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하고 그대로 떡락. 자, 이 상태에서 길게는 삼에서 오 년까지 질질질 끌고 하다가 이도저도 아니면은 어, 나 상폐해버릴게. 여러분들 알트들이 이게 최악의 단점이거든요. 잘 보세요. 마지막 방법이에요. 자, 세력들이 나간다면 이 정도 선에 나간다고 칩시다. 여기를 머리라고 칭할게요. 여러분들 머리 부근 언제 나가고 싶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더 위에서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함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온도에, 온도 파이낸스의 어깨 금액이 도대체 얼마냐, 어, 얼마냐, 이것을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들. 어, 근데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뭐냐? 제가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또 뭐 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도 한번 해줘야 된다고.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자, 여러분들 어, 온도가 이렇게 된 게 여러분들 단순한 사고가 아닐 거란 생각을 지금부터 좀 가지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진짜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자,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이 온도파이낸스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요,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 이게 뭐라고 해? 자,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어, 다만 제가 좀 걱정인 게 뭐냐면은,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어, 뭐 만 원 정도 매도해보세요. 다른 종목이었죠. 자, 이렇게 했더니 유튜브 측에서 이거 가지고 채널에 경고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어. 자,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 있으니까 좀 집중을 하시고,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딱 온도 파이낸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무조건 배제. 왜냐면은 실제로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든 안 놓치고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게요. 저도 어, 다 노력을 해볼 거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영상 접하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자, 온이라고, 온도 파이낸스니까 다 적을 필요 없어서 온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저한테 보내놓으세요. 제가 확인되는 대로 어, 정확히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거 받으시면 어떻게 하시냐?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눈으로 보는 그냥 구경하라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꼭. 왜냐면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내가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하겠다? 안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 안 하겠다는 거야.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강도 체크 왔을 때 손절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온도 같은 경우는 들어온 양이 있기 때문에 손절 안 쳐도 돼요. 자, 이 산출 기준이 뭐냐면요. 어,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구간의 가운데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매도해야 하는 이 금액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오백칠십사 원 얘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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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은데 라고 생각하실 거야. 어. 자, 제가 목이 아픈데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내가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 이분들 잘 보세요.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찌 영상 봤을 때 그냥 그때 매도 이야기나 한번 해볼걸. 매도 이야기나. 여러분들 매도 이야기 어려운 일인가요? 어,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 거는 게 매도 이야기죠. 자, 어, 오늘 며칠이야? 오늘 십구일 금요일이거든요. 십구일 금요일 온도 파이낸스. 자, 정확히 기억을 하세요. 제 영상을. 제 영상 초반에 뭐라고 그래요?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드린다고 했죠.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린 것 같고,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온도 파이낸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근 매도 타점 있죠? 여기에 매도 예약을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 다른 계획이 없다라면은 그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이 단연컨대 이번에 온도 파이낸스에서 빠져나오시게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분들 잘 보세요. 앞으로 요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떤 기준으로 고른지 모르겠지만, 자, 말 나온 김에 제가 어떤 걸 꼭 체크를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지, 자, 이것을 그냥 눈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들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차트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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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